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별별 이야기의 한경진입니다. 얼마 전 남극의 얼음 속에서 우주의 기원을 밝힐 수 있는 중요한 입자가 발견됐다는 뉴스가 있었는데요. 그 입자는 유령 입자라고도 불리는 중성미자입니다. 과연 중성미자는 무엇이고 이것을 통해서 어떻게 우주의 기원을 밝힐 수 있을까요? 오늘도 우리들의 궁금증을 항상 해결해 주시는 이태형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근데 유령 입자 굉장히 무섭죠?
네.
네, 유령은 뭐든지 통과하는 거잖아요.
네.
이 중성미자, 작은 중성자 이런 뜻이거든요. 뉴트리노라고 하는 건데 막히는 거 없이 모든 걸 다 통과합니다.
네. 와.
그래서 걸리는 게 없이 지구도 그냥 뚫고 지나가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유령처럼 모든 걸 뚫고 지나간다 해가지고 유령 입자라고 불렸던 건데요. 아, 뉴트리노라고 하는 건데 이것이 이 과학자들이 남극 지하에 한 팔십육 개 정도의 구멍을 뚫고 지하 한 천오백 미터부터 이천오백 미터 사이에다가 광 센서를 단 그런 줄을 갖다가 내려뜨린, 수백 개 내려뜨린 겁니다.
네. 네.
이 중성미자라는 것이 이제 지구를 통과하게 되는데 가끔 그 얼음 속에 있는 물, 수소나 산소 입자 반응해서 다른 입자를 만들기도 한다 그래요.
네.
그래서 이 지하에 매설되어 놓은 그 광 센서에 스물여덟 개 정도의 중성미자가 검출됐다는 겁니다. 근데 그 중성미자가 갖고 있는 에너지가 보통 태양과 같은 데서 나오는 것보다는 엄청 수백만 배 이상 더 에너지가 높다라고 해요.
와, 그래요?
얼마나 높으냐면 우리 건전지 있잖아요. 소형 건전지.
네.
그런 소형 건전지 수십조 개 이상의 전력을 갖고 있는 그 정도의 높은 에너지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gasps> 와. 네, 그렇게 비교하니까 정말 확 와닿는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수십, 건전지 수십조 개 정도의 그런 에너지를 갖고 있다 보니까 이것은 가까운 데서 태양에서 온 것이 아니라 멀리 있는 태양보다 큰 별이 폭발할 때, 즉 초신성 폭발이라든가 우주 초기의 대폭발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면 이 정도의 에너지를 가질 수가 없다.
네. 네. 네.
해서 이제 이거를 밝히면서 일단 어디서 왔는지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일단 중성미자가 발견이 됐고 그것이 굉장히 높은 에너지를 갖고 있어서 태양에서 온 것은 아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것이 어느 방향에서 오는지 그 방향을 찾으면 거기에서 어떤 별이 폭발했다든가 그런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보통 생각하면 지하에 구멍을 뚫었으니까 그것이 이제 보통은 위에서 내려오는 걸 잡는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할 거 아니에요.
네. 네.
위에서 한 십오, 그러니까 천오백 미터나 이천오백 미터의 구멍을 뚫어놨으니까 표면에서부터 내려오다 걸리겠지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남극의 반대편에서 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다른 입자들과 같이 올 거 아니에요.
네. 네.
다른 입자들은 유령이 아니기 때문에 지구 속에 다 걸립니다.
네.
걸리고 유령만 남아서 반대편 남극 대륙 쪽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와.
나오는 것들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내려오는 것들은 다른 입자와 섞여 있어가지고 정확히 중성미자를 분간해내기가 어려워요.
예. 네. 네.
그래서 구멍을 뚫고 지하 한 천오백 미터에서 이천오백 미터 사이에 센서를 달았는데 이것이 위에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반대편에서 지구를 뚫고 들어오다가 유령이 아닌 것들은 다 사라지고 유령만 걸리면서 이걸 잡아내는 거거든요.
네. 네.
상당히 대단하죠. 그래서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열두 개국에 한 삼백 명 가까운 과학자들이 모여서 이 얼음, 얼음에 구멍을 뚫고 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아이스큐브라고 하는 그런 프로젝트인데 이걸 통해서 강한 에너지를 갖고 있는 중성미자가 발견이 됐고, 이걸 통해서 이제 우주의 기원이라든가 또는 이제 초신성 폭발의 그런 모습들을 밝힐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될 것이다.
네.
이런 뉴스가 나온 겁니다. 상당히 기대가 되고 또 우주는 정말 신기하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우주의 기원을 밝힐 수 있는 그 중성미자를 우리나라 과학자들도 함께 발견해서 너무나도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럼 지난 한 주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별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중국 위성 창어 삼 호가 힘차게 불을 뿜으며 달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발사 오십 분 뒤 중국 위성발사센터는 발사 성공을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약 보름이 지난 후 창어 삼 호는 달 착륙에 성공했습니다. 이로써 중국은 미국과 러시아에 이어 세 번째로 달 착륙 국가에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중국 최초의 달 탐사차인 옥토끼호는 달 표면에서 지형과 지질 구조를 탐사하고 각종 사진과 관측 자료를 전송하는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지난 이 일 새벽에 발사된 중국의 달 탐사선 창호 삼 호가 십사 일에 달에 도착한다고 했는데요.
네네.
무사히 도착했나요?
네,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이 창어 삼 호라고 되어 있죠.
네.
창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중국 전설에 나오는 달에 사는 여인, 달에 사는 여인의 이름이에요.
네.
이 여인은 옥토끼를 품에 안고 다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가가지고 창어는 여기서 날아가는 우주선의 이름이었고요.
네.
달 착륙선의 이름은 옥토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중국말로 위투라고 하는 건데요.
네.
그래서 창어가 여인이 옥토끼를 품에 안고 달에 가가지고 옥토끼를 달에 착륙시키는 상당히 그 재밌는 설정을 한 거죠.
네.
그래서 아 거의 그 이일날 발사됐으니까 한 열흘 이상 다, 어, 지구서부터 달까지 날아가가지고 무사히 착륙하게 되는데요. 이번에 착륙하면서 중국은 미국과 러시아에 이어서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달에 탐사선을 착륙시킨 그런 나라가 된 겁니다.
네.
중국의 우주 개발은 정말 대단한 것 같은데요. 이 창어 삼 호 이전에도 아, 이 국제우주정거장 말고 유일하게 독자적인 우주정거장인 그 천궁이라고 하는 우주정거장도 갖고 있고, 아, 이번에 그 창어 삼 호를 발사하면서 중국의 목표가 일 단계는 달에 가는 거고 이 단계가 달에 착륙시키는 거였거든요.
네.
삼 단계가 갔다가 돌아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십 년 이내에 달에 갔다 돌아오는 것까지 하겠다. 결국은 이 미국에 이어서 러시아, 이 중국에서 달에 우주인을 보내겠다는 계획도 갖고 있거든요.
네.
아마 중국의 경제력이라든가 인구를 봐서는 아마 앞으로 일, 이십 년 이내에 미국과 러시아를 따라잡아서 우주 이 개발의 초강대국이 되지 않을까. 정말 기, 같은 동양 국가로서 기대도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또 이 걱정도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우리나라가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이천이십 년대에 달에 이제 탐사선을 보내겠다라고 하지만 어, 로켓 자체를 아직 우리가 개발을 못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로켓은 아마 이천이십 년까지는 힘들 것 같고, 로켓은 외국 로켓에다가 우리가 우주선만 만들어서, 우리가 위성 기술은 좋잖아요.
네.
그래서 달 탐사 위성을 발사하는 그런 정도 될 것 같긴 한데요. 아무튼 이 중국의 뛰어난 그 우주 개발 기술이 예, 부럽기도 하고 그다음에 좀 기대되기도 하지만 앞으로 우리나라의 우주 개발도 좀 더 빨리 좀 따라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중국이 세계에서 세 번째로 이렇게 달에 착륙을 했다고 하니까요. 좀 부럽기도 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부럽긴 하죠. 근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만큼 국력이 있으니까.
네.
우주 개발은 역시 국력이, 경제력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나라도 빨리 그런 날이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별별 뉴스에서 다음 시간에 전해드릴 새로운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
성운 속의 별 하나가 푸르게 빛나고 있습니다. 자신이 가진 연료를 거의 소진해버린 듯한 이 별의 표면에서 갑자기 엄청난 제트가 분출되는데요. 그 분출 속도는 빛의 속도에 육박하고 짧은 순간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빛을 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밝은 빛을 내는 이 폭발 현상을 우리는 감마선 폭발이라고 부릅니다.
감마선 폭발은 우주에서 가장 격렬한 폭발 현상이라고 하죠. 지금 보신 영상 속에서도 강한 빛을 내뿜으며 폭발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교수님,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감마선 들어본 적은 있으시죠?
네.
빛 중에서 제일 강한 빛이 감마선이에요. 감마선, X선, 그 다음에 자외선, 가시광선, 적외선, 전파 이런 식의 빛이 에너지에 따라서 나눠지거든요.
네. 네.
보통 우리가 X선만 하더라도 굉장히 강한 걸로 알고 있죠.
네.
그래서 블랙홀을 발견할 때 X선을 통해서 발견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 X선보다 더 강한 빛이 바로 이 감마선인데, 이 영상은 감마선이 어떻게 나오는가, 감마선 폭발에 대한 나사의 영상이거든요.
네. 네.
지금 가운데 감마선이 나오는 걸 보였던 부분이 뭐냐면 커다란 별의 중심 핵 부분이에요.
네.
커다란 뭐 태양보다 이제 수십 배 이상 된 별들이 마지막에 폭발을 합니다. 폭발하고 나면 그 중심에 있는 물질들이 수축을 하면서 블랙홀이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얼마나 단단해지냐 하면 지구를 손톱만할 정도로 만, 작게 만들어요. 엄청나게 작아지는 거죠.
네.
이 지구만한 것이 작아져서 손톱만해질 정도 작아지면서 그 반발력으로, 그 양쪽 극으로 이제 제트라고 해서 붕괴되는 반발력으로 물질들이 새 나오는 거거든요.
네.
그때 감마선이 나온다라고 생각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 감마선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세지만 땅에는 닿지 않습니다.
아, 예. 네.
만약 땅에 내려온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거기에 맞으면 죽거든요.
네.
대부분 대기에서 걸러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 감마선을 보기 위해서는 대기 위로 우주망원경을 띄워야 돼요.
네.
그래서 우주망원경을 통해서 이제 감마선을 관-, 관측할 수 있는 건데, 이 감마선들이 어느 특정 지역, 우리 은하에서 오는 거라면 우리 은하계의 중심 방향이라든가 별이 많은 쪽에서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감마선 관측을 해보니까 사방에서 무작위로 온다 이거죠.
네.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 은하에서 온 것이 아니라 더 멀리 있는, 더 멀리 있는 외부에서 오는 거라 이거죠.
아. 네.
그래서 우리 은하가 아닌 외부 은하에서 아주 큰 별이 폭발할 때, 폭발할 때 그 중심 부분이 함몰하면서 거기서 강한 X, 이 감마선이 나온다.
네. 네.
이렇게 이제 알려지고 있는데 아직도 정확하게 감마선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왜 나오는지는 아직 모르고 있어요. 이론적으로, 이론적으로 이렇게 커다란 별의 중심이 수축할 때 나오는 것이다 라고 이제 가, 가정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감마선이 관측되면서 좀 더 앞으로 그런 커다란 별의 이제 수축, 이 함몰되는 과정이라든가 우주의 신비들이 좀 더 밝혀져야 되겠지만, 감마선 폭발, 우주에서 가장 강한 폭발로 알려져 있지만 아직은 자세한 과정을 모르는데 그거의 하나의 어떤 설명의 예로서 나사에서 이런 영상을 만든 것 같습니다.
네.
어, 일부 과학자들은 가까운 곳에서 저런 폭발이 일어나면 지구 생명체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걱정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게요.
근데 뭐 일어나지 않을 거는 걱정을 해봤자 소용이 없겠죠.
네.
그리고 어차피 일어난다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건 만약 그렇다면 그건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 뭐 이 과학이라는 것 자체가 미리 알고 대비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긴 하지만, 아, 일어나지도 않을 일, 또 일어날 정말 어쩌, 정말 일어날 수, 일어날지 모르는 일을 가지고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와우 천문 영상 다음 이 시간에는 어떤 신기한 영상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기대하세요.
재미있는 생활 천문학 문제.
네모가 아닌 상태에서는 빛보다 빠른 것이 있다. 정답은 진공. 이 세상 어떤 물체도 빛보다 빨리 움직일 수 없다는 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 아무것도 없이 텅 비어있는 공간을 우리는 진공이라고 하죠. 그리고 우주 공간은 완벽한 진공입니다. 그런데 진공이 아닌 상태에서는 빛보다 빠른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것은 무엇일까요? 이럴 때 우리가 힘차게 불러보는 이 말. 이태형 교수님, 궁금해요.
별별 이야기라면서 몇 광년 이런 식으로 설명하다 보니까 빛이 가장 빠르다고 생각했는데요. 진공이 아닌 상태에서 빛이 제일 빠른 거 아닌가요?
네, 진공에서만 빛이 제일 빠릅니다.
네.
보통은 우리가 이제 우주에서는 진공 상태이기 때문에 뭐 별과 별 사이에 빛의 속도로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하지만 이 빛이라고 하는 거, 진공이 아닌 상태를 통과할 때는 느려져요.
네.
빛이 태양 중심에서 만들어지거든요. 별은 영어로 스타고 스타는 스스로 탄다라고 했죠.
네.
그래서 태양도 별이기 때문에 태양 중심에서는 핵융합 반응이라는 것이 일어나면서 거기서 빛이 만들어집니다.
태양 중심에서 만들어진 빛이 태양의 반지름이 칠십만 킬로미터예요. 거기에 뚫고 나오는데 평균 몇만 년이 걸립니다.
네.
빛이 일 초에 삼십만 킬로미터 날아가죠. 그러면 정상적인 속도라면 태양 중심에서 만들어진 빛이 표면까지 나오는데 이 초 정도면 되거든요. 근데 이것이 몇만 년 걸린다는 건 뭐냐면 그 내부에 빛의 경로를 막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네. 네.
그래서 이 전자라든가 이런 것들이 빛의 경로를 막습니다. 근데 우리가 앞에 말씀드렸던 뉴트리노라고 하는 거, 중성미자.
네.
이것들은 전혀 막힘없이 유령이기 때문에 막힘없이 빛과 진공 속에서의 빛과 똑같은 속도로 날아다니거든요. 그래서 진공에서는 빛이 제일 빠른 것이 맞지만 진공이 아닌 상태에서는 빛보다 빠른 것들이 있다.
네.
하지만 그것이 진공 속에서의 빛의 속도 초속 삼십만 킬로미터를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네.
하지만 아무튼 이 진공 속에서만 빛이 제일 빠른 것이지 항상 그 빛은 세상에서 제일 빠르다. 전제가 있어야 됩니다.
네, 그러게요.
진공이라는 상태에서. 네.
네, 저도 이번에 처음 알게 됐는데요. 진공 상태에서만 빛이 가장 빠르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이태형의 생활천문학, 다음 이 시간에는 어떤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의 호기심을 채워줄지 기대하세요. 한 주 동안 하늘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반짝반짝 천문 현상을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전해주실 하늘 소식은 어떤 게 있나요?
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었죠.
네.
쌍둥이 자리 유성우. 아, 십사 일, 십오 일 아직도 쌍둥이 자리 유성우가 이번 주 초기에는 계속되거든요.
네.
그래서 아직도 기회가 늦지 않았으니까 아, 유성 보면서 소원 빌고 싶으신 분들 새벽 하늘을 보시면서 소원 빌어도 되고요.
네.
아, 십칠 일이 보름날이에요.
네.
망이라고 하죠. 이날 뜨는 보름달이 올해 뜨는 보름달 중에서 제일 작은 보름달입니다.
아, 가장 작다고요?
예, 그만큼 작다는 건 뭐냐? 그만큼 멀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지난 유월 이십삼 일 날 뜬 보름달이 올해 뜬 보름달 중에서 가장 크다고 말씀드렸었죠.
네.
그때는 지구와 달 사이의 거리가 약 한 삼십오만 킬로미터쯤 됐어요.
네.
근데 이번에 이제 십칠 일 같은 경우에는 지구와 달 사이의 거리가 약 사십만 킬로미터입니다.
네.
그때보다 오만 킬로미터 이상 멀어졌잖아요. 십몇 프로 정도 멀어졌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달이 작아진 거죠. 달의 지름이, 아, 가장 밝게 보일 때보다, 크게 보일 때보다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줄어들었고, 그러면 면적으로 치니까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 작아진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십칠 일 날 보름달이 뜨게 되는데, 어, 이번 보름달은 보름달은 보름달인데 왜 그렇게 작아 보이지?
네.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
눈이 정확한 겁니다.
네.
그래서 평소 보시던 보름달에 비해서 전체적인 크기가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작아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뭐 이제 보름달이니까 이 유성우 말고는 특별하게 볼 수 있는 별들은 별로 없어요. 달이 밝으니까.
네.
그래서 아마 달을 보시면서 달에 지난번 봤던 달과 얼마나 내 느낌이 정확한지 한번, 어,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우선 유성우를 먼저 보고 그다음에 평소보다 작은 달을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전해드린 천문현상 여러분도 꼭 한번 찾아보시고요. 다음 이 시간도 기대하세요.
별별이야기 오늘 소식은 아쉽지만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다음 주에도 더욱더 재미나고 알찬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도 채널 고정하세요.